유튜브로 전하는 우리마을 꿈의 학교는 미디어에 많이 노출되고 있는 아이들에게 미디어의 소비자만으로 남지 않고 생산자, 또 창의적으로 자기의 생각을 잘 펼칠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해서 만들었고요. 그래서 그것을 이제 큰 주제를 우리 마을, 우리 동네에 좀 더 관심을 갖고 영상을 제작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열게 되었습니다.
재밌었고 또 해보고 싶어요.
추억이 생각났던 것 같아요.
배운 게 많아서 좋았어요. 편집할 때가 제일 재밌었어요.
원래 유튜브 채널 여는데 관심이 있었는데 모르는 것도 많이 배웠고 재밌었어요. 아무 생각 없이 지나칠 때는 그냥 그랬는데 이렇게 우리 마을 영상을 담으려고 보니까 예쁘고 괜찮은 것 같았어요.
우리 마을에 대한 더 관심을 더 가졌어요.
우리 마을을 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고, 평소에는 우리 마을, 우리가 사는 그냥 마을이니까 그런 거라서 관심을 갖지 않았지만 이 계기를 통해서 우리 마을에 더 관심을 갖게 됐어요. 친구들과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코로나가 심해졌을 때는 줌을 이용해서 같이 수업을 해보니까 좋았어요. 제 유튜브 채널.
유튜브로 전하는 우리 마을.